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지금 바야흐로 이제 선풍기가 이제 드디어 많이 나오는 시즌입니다. 예. 저도 지금 여기에 선풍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지금 하나, 둘, 셋, 네 대입니다. 네 대. 네 대 중에 이렇게, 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이, 이제 가을이고 이제 선풍기가 이제 가을, 가을이고 이제 선풍기가 이제 들어가는 시즌 아닙니까? 그죠? 자, 아, 이럴 때는 이제 선풍기가 고장이 많이 납니다. 사실 여름 한철 사용하면은 선풍기가 이제 모타 부분이라든가, 이 선풍기는 무조건 고장이 납니다. 이게 영원히 쓸 수 없는 겁니다. 이게 안에 콘덴서라든가 뭐 이런 모터라든가 또 여러 가지 원인으로서 또 고장이 잘 납니다. 이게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부품을 자꾸 교체해 준다든가 수리를 한다든가 이렇게 사용해야 되지. 예. 그래서 이제 선풍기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오늘 선풍기를 예, 이렇게 분해해 가지고 부품을 추출하고 또 수리할 수 있는 것, 내년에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으면은 앞 영상과 보시다시피 이제 이런 음, 부품을 이제 콘덴서 같은 부품을 이렇게 콘덴서가 멀쩡하면은 콘덴서를 추출해 놨다가, 예, 이런 부품을 또 활용할 수 있는 거니까 수리용으로 어, 사용할 수 있는 부품은 또 하고요. 구리는 구리대로 추출하고요. 예, 그래서 또 고칠 수 있는 것은 고치고, 이런 방식으로 해서 오늘 요 네 대를 한번 음, 부품을 한번 추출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요거는 수리가 가능한 제품이다. 요거는 또 콘덴서, 요거는 또 재사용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분류를 해서 최종 화면에 제가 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가 지금 예, 마당을 꽉 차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협소하니까요. 예, 일단 추출부터 먼저 하고 난 다음에 요거는 수리용으로 수리해서 사용 가능한 것이다, 아니다, 부품을 추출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하나하나 한 개 한 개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부서진 상태에서 요거, 요 상태에서 한번 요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추출을 마쳤습니다. 예, 제가 이걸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동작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전부 다 고장이고요. 예, 고장 원인이 뭐 다양합니다. 뭐 아예 안 돌아가는 거, 전원이 안 들어오는 거, 어, 그 다음에 이 중에서 뭐 아예 안 움직이는 거, 그러고 모터가 윙 소리 나는 것도 아예 없습니다. 이게 윙 소리 나는 거고 아예 모터가 고장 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전부 다 네 대다, 네 대다가 그런 고장 원인이고요. 아예 수리 불가능하고요. 그 중에서는 몰라, 이 기동 콘덴서를 왜 교체하면은 돌아갈지를 또 모르겠습니다. 예. 그거는 뭐 이 기동 콘덴서를 교체를 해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예, 일단 자원을 전부 다 추출했습니다. 그리고 요 기동 콘덴서가 지금, 아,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기판이 들어있는 게 있고요. 아예 없는 거 전부 다 대부분 한 대는 기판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요 순서대로 가장 오래됐는 거 순서대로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이게 어, 여기 제일 오래되는 건데, 음, 여기 뭐 몇 년도는 지금 안 나와 있네요. 하여튼 공팔 년 같은 거 보니까 여기에 여기 공팔 년이니까 공팔 년 오월 십삼일 여기에 제조번호가, 예, 이천팔 년 같은데요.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제조, 뭐 하여튼 이렇게 좀 제가 판단하기에 오래된 순서대로, 어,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여기 있고요. 아, 콘덴서가 여기 붙었네요. 요런 콘덴서. 요거는 지금 아마도, 어, 여기 보면은 일 점 오, 일 점 오네요. 일 점 오 마이크로 패럿이네요. 요거는 뭐 일 점 오 요거 용량이 여기는 크, 크면은 보통 일이나 일 점 오 이런데 일, 일이라도 일 점 오를 사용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지금, 아, 이거는 구십칠 년이네요. 예. 아까 이천팔 년은 다른 건 뭐죠? 요거 이천팔 년 건 것 같습니다. 요거는 구십칠 년도 제품이에요. 예, 이런 거 구리가 굉장히 실하죠. 이게 보시면. 이런 거는 아마도 빼도 지금 소리가 나죠. 이렇게. 그래서 사용 불가능. 요, 아마 요, 이것도 고장이고, 모타도 지금 이게 고장일 가능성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모타보다는 모타는 멀쩡한 것 같은데, 하여튼 간에 이거는 그렇고요. 요것도 지금 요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예전 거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지금 색깔이, 에, 일, 이거는 일이네요. 일 마이크로페럿이네요. 요거는 영, 일 점 오고 요거는 일이네요. 음, 이것도 사용 불가능한 것 같고요. 이거는 아예 콘덴서 자체가 없습니다. 이게 아예, 아예 콘덴서 중국 제품 같고, 이거는 지금, 음, 일 마이크로페럿이네요. 사백오십 볼트 에이씨. 요런, 요런 건, 요런 거는 뭐 용량이 똑같고, 요거는 빼가지고 한번 놔뒀다가, 예, 요 부품을 추출해가지고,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멀쩡한 것 같습니다. 멀쩡한 것 같고, 예, 모타에 문제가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음. 요거는 빼놨다가 한번 부품으로서 나중에 요거 한번 교체해서, 아, 요거 때문에 안 돌아가는 선풍기가 있을 겁니다. 잘 안 돌아가는 거, 뭐 아주 약하게 돌아간다든가, 그럴 때 요걸 빼놨다가 한번 교체를 해서 한번 수리하는 영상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많이 살아있다면 돌아가겠죠. 잘 돌아가겠죠. 요거는 빼놨다가, 요거 빼실 때는 뭐 간단하게 요렇게, 굳이 뭐 납땜기가 없, 없어도 선을 연결해서 하면 되니까 좀 놔뒀다가요.
예, 선을 넉넉하게 잘라놨다가요. 한번 제가 나중에 놔뒀다가, 예, 요것도 나사도 놔둬야 되겠죠. 이렇게. 예, 놔뒀다가 한번 사, 나사야 뭐 많으니까 요거는 부품용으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네 개를 한번 까가지고 한번 봤는데요. 에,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도 지금 이제 뭐 부품을 또 이렇게 추출할 게 많습니다. 이렇게. 네. 이런 부분에도 까면은 다 나옵니다. 부품이. 이런데 신주라든가 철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까면은 부품 추출할 거 있습니다. 타이머가 있는 것이 세 개고요. 예, 타이머가 없는 게 한 대입니다. 예. 예, 이런 것도 부품을 다 추출해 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예, 막 요거는 전부 다 철이고요. 음, 막 요거는 이제 분류하실 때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플라스틱하고 이런 걸 다 제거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분류가 됩니다. 예. 나머지 플라스틱은 이제 재활용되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재활용하시면 되고. 자, 오늘은 여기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제, 이제부터 이제 선풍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제 선풍기가 선풍기가 많이 나온 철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가정에서 손쉽게 분류를 하면은, 예, 구리선은 구리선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모타는 모타대로 또 이렇게 모타 구리하고 여러 가지 부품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음. 요, 여기도 구리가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음. 요거는 이제 선풍기 회전을 담당하는 모타입니다. 요거는 선풍기가 왔다 갔다 회전을 담당하는 모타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네, 다 달려 있죠, 하나씩. 그래서 이런 거 다 추출하시면은, 예, 구리가 다 거의 다 구십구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구리입니다. 다. 예, 구리가 나오고, 요건 철이고요. 요게 옛날 거 요런 것들은 지금 요 최근 거는 전부 다 요렇게 자석이 붙죠, 이렇게. 근데 요런, 요런 거는 또 이렇게 자석이 안 붙습니다, 이렇게. 옛날 건 오래되는 거예요. 음. 부품의 가치가 더 높죠, 이게. 구리량도 많고요. 구십칠 년도니까 뭐, 예, 거의 이십오 년도, 뭐, 이십, 이십 년 넘은 제품 아닙니까? 요런 거 두 개는. 요거는 최근 거라고 보시면 되고, 이천 년, 오 년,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 년 이후에 나온 거고요. 요거는, 어, 이천 년 이전에 나온 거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구백구십, 아까 칠 년이었죠. 예. 오늘도 이렇게 해서, 아, 선풍기가 아주 많이 옵니다. 이렇게 뭐, 저는 일상적으로 이렇게 작업하는 거니까요. 오늘 한번 작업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요건 뭐, 요새는 이제 지금부터 많이 녹이 시작하면 이렇게 비축을 하면은 나중에 이제 항상 말씀드렸죠. 나중에 말해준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